선생님 막막해요. 무서워요. 아! 파도가 너무 세. 야, 파도가 무서워. 야, 무서워.
아이고. No. Yes. No yes.
여기는 어딘 것 같나요?
시흥, 오이도, 웨이브파크.
우선 제가 이거 선물 드릴게요.
선크림?
야, 이게 피피엘이면 너무 좋겠다. 야, 진아, 한번 해줘봐.
어, 너가 해줘, 너가 좀.
이거 피피엘이라 생각하고.
어.
이거 뭐야?
어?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차오르는 수분이 필요할 때 지친 피로를 충전하는 수분 라인. 얘 타요? 지금도?
아, 근데 이럴 때도 타.
음.
아니, 이게 이렇게 보여도 자외선이 있거든.
음.
<laughs> 관리 안 할 것 같은 두 사람이 탄다고 하니까 웃기네.
나름 노년의 관리라는 게 있어.
내가 말하면서 아, 이 사람들한테 물어볼 게 아닌데 하긴 했는데.
저희 그러면 서핑이니까 서핑복 드릴게요.
지금 빅 사이즈 이게? 이거 왜냐면,
아, 얘랑 다니면 옷이 문제예요.
아니, 저는 왜 그러냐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전 좀 자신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러면은 한번 갈아입으러 가실까요?
알겠습니다. 보정 속옷 입는 기분이에요.
우와.
어, 안녕하십니까.
광고주님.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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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 저 한 번쯤 와보고 싶었었거든요.
아, 진짜?
아, 네.
여기만의 장점이 또 따로 있는지.
아, 저희가 세계 최대 아시아 최초 서핑 테마파크고요. <laughs>
오.
어, 이거 아시아 최초예요?
아, 이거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넓은 야외에서 퀄리티가 보장된 파도,
우와 우와
와, 와.
여기서 이제 서핑을 안전하게 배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사계절 내내 서핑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최대의 장점입니다.
어제 사시사철 대박이다.
네네.
솔직히 타본 사람이 없어요.
아,
또 바로 뭐 이렇게 교육도 받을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어, 그쵸. 여기 와서 교육받고 이제 강사님들이 정말 멋진 강사를 제가 또 따로 준비했거든요.
아,
아,
어.
그렇게 멋질 필요는 없는데 사실.
맞아요.
<laughs> 배워보죠 뭐.
그러면 한번 일단 뭐 어떻게든 배워봅시다.
강사님.
강사님 어디 계십니까? 실내가 안에 얼굴 색깔부터.
야, 신뢰가 간다.
어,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그 혹시 선크림 같은 거 사용은 안 하시나요?
어, 많이 바르는데 사실 지금,
그래도
해도 타는.
네, 지금도 바르고 있고.
워낙 많이 하시니까.
그렇죠. 주름이 지지 않기 위해 바를 뿐 타는 거는 막을 수가 없는.
아,
아, 어, 지금 이게 하얘진 거예요?
와.
조금 하얘진.
와. 강사님 생각하는 서핑의 가장 큰 매력은 뭡니까?
한 파도에 단 한 명의 서퍼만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파도 하나에 오로지 나 혼자서 그 그림을 그려나가면서 보드로 많이.
그 저 혹시 궁금한 게 결혼하셨나요?
어, 아니요, 아직.
아, 너무 파도를 사랑한 나머지.
<laughs> 그래서 <laughs>
파도랑 연애하는 거죠.
어쨌든 저희가 이제 타볼 건데 기본적으로 이게 사실 저희가 경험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설 수 있을 정도까지 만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받으실 초급 강습은 제 도움 없이 스스로 잡아서 일어나서 길게 라이딩 하는 거.
네.
오. 아, 파도를 타, 타고요?
그쵸.
야,
오.
재밌겠다.
좋습니다. 그럼 일단 강사 가볼까요?
일단 배우, 배우자, 배우자.
자, 그럼 일단 출발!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서핑 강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네.
선생님, 근데 샤카가 무슨 뜻인가요?
샤카, 이게 서퍼들이 하는 인사예요. 만약에 내가 서핑을 잘 탔거나 아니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잘 탄다 그러면 서로한테 그냥 손인사로 건네주는 그런 인사예요.
어. 어. 아. 어, 약간 따봉 같은 거구나.
이거 이으면 빠빠빠빠 빠빠빠빠.
이런 건 어떨까, 이런 거. 이런 거.
죄송합니다.
처음 서핑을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패들이에요. 왜냐면은 서핑은 파도를 타는 스포츠고요.
아.
아,
아.
파도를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어야 돼요. 그 잡는 기술이 패들.
야,
파도의 속도랑 내가 패들에서 보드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속도가 일치가 되면은 그때부터 파도가 잡히기 시작해요.
야, 이 표현이 너무 멋있다, 뭐가.
아. 그럼 쭉 밀려 나가는 거예요?
낭만 있네.
그렇죠. 파도의 힘을 받아서 밀려나가게 돼요.
어.
자, 패들은 어떻게 하냐? 한 팔씩 물을 잡아서 뒤로 밀어준다는 느낌이에요. 그 수영 자유형 하듯이 한 팔씩 뒤로 물을 잡아서 꾹꾹 이런 동작을 take-off라고 부르고요.
Take off.
Take-off. 어, 정면 바라보면서 패들 해주시다가 제가 푸시라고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푸시하는 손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딱 몸에 붙여서 갈비뼈에 붙여서 이 상태로 팔만 쭉 푸시, 팔만 쭉 푸시. 오른발을 다른 발에 무릎 쪽으로 가져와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앞발, 앞발을 내가 누르고 있는 두 손 사이로 넣는다는 느낌으로 쭉 갖고 와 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꾹 누르면서 일어나 줄 거예요.
어, 너무 어려운데.
아, 이것도 땀난다.
나 지금 아, 땀이 엄청 나는데?
자, 팔만 쭉 펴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이제 뒷발, 뒷발 앞으로 꺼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앞발을 두 손 사이로 넣는다는 느낌으로 쭉.
안 된다!
아우,
어, 어, 어.
그렇죠.
못할 것 같다, 이거.
이거 <laughs> 연습해서, 연습해서 될 건 아닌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어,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
일어나셔서 물에 같이 저랑 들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가자!
어, 네, 여기 앞에 있는 보드 이제 세 개가 이제 여러분들이 각 수상에 갖고 들어가서 서핑을 타게 될 보드들이고요.
진짜 크다.
특대형이 있네요.
보드가 크면 클수록 물에 떠있기가 쉬워요.
오.
그렇기 때문에 몸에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이런 큰 보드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선생님 막막해요. 무서워요. 아! 파도가 너무 세. 야, 파도가 무서워.
푸시하는 건 팔만 펴는 거예요. 가볼게요.
그냥 앞에 보면서
이게 중심 잡는 게 너무 어렵네요.
어, 파도가 너무 세!
네, 서핑이 탈 때 체력보다 이 준비할 때가 진짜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와.
어, 진짜 이거 오다가 힘이 다 빠져요.
정치 형은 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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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균형 감각이 좀 좋은 편이에요.
근데 균형 감각이 진짜 좋으신데요?
그냥 가만히 있을 때라도 연습해봐야겠다, 그지? 안 된다.
범진이부터?
어머니부터.
범진, 가자!
이야, 저 뭐야?
오!
와!
오!
와!
어, 범진!
어, 지금도 손 갈비뼈 가지고.
어!
자, 오늘 어떻게 해서 우리 서핑도 체험을 했습니다. 했는데 두 분이 다 탔어. 이 둘이 탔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원래
아니, 그것보다 이렇게 못하는 사람도 있나요? 이렇게 열등한 학생이 있었나요? 있었나요, 그동안?
천, 천지 삐까리야.
이 좋은 선생님.
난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그냥 그대로 했더니 된 거거든.
나도 육십, 나도 육십 킬로그램 때문에 탔어. 백 킬로그램가 넘어서 그러지.
아, 사실 좀 더 오래 타셨으면은 아마 금방 익히셨을 텐데 좀 짧게 타서 좀 아쉽긴 했어요. 아마 점점 늘고 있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니 일단 기본적으로 다시 들어가는 데까지도 너무 힘들어.
어, 그니까.
가지고 가는 거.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도 예상했는데 이거 벌써 지금 약간 오늘 밤이 생각납니다. 기절해서 뻗어 잘. 근데 어쨌든 간에 굉장히 또 선생님 잘 알려주셔서 또 두 분이 굉장히 멋있게 잘 탔어요. 역시 일 등 강사다. 어쨌든 저희가 좀 오늘 경험을 해봤, 해봤더니 서핑에 대한 매력도 좀 알게 됐고 했는데, 진짜 저희가 온 이유가 또 음악 때문에 오지 않았으니까 음악을 만들어주는 거 때문에.
어, 알았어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좀 저희한테 주실 만한 어떤 뭐, 어, 음악적인 어떤 뭐 키워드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 좋아하시는 음악 장르 이런 거 있으면 편하게 얘기해 주면.
오.
조지의 보트 좋아해요.
아,
조지의 보트.
네네.
조보, 조보.
아,
네, 맞아요.
그러면 키워드 좀 몇 개 주신다면?
아.
음, 저는 그 낭만이라는 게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 낭만.
이게 되게 낭만 있는 스포츠라서 당, 그 당연히 바다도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낭만. 바다 낭만. 그 정도 안에서 이제 아까 우리가 경험해봤던 거를 넣으면서 만들면 될 것 같고, 늦여름에 즐겨본 이제 서핑, 어떻게 보면 우리 올해 여름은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이 여름에 같이 해주신 우리 선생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번에 그거 살려서 해도 그 우리가 저번에 짱가짝짱 이렇게 했잖아. 요번에 막 짝, 짜까, 짜까, 짜까 약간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제가 파도 타면서 딱 느꼈어.
뭐
이거 쉽게 가면 된다. 이거 웨이브 파크잖아.
어떤 느낌이야? 어.
웨이브 파크. <laughs>
어, city, city pop 스타일.
웨이브 파크.
그리고 이제 풀어서 이제 쟁쟁쟁쟁쟁 좋아.
어디야? 뭐해?
그 멜로디 좋아하죠?
이거 팔자 십 센티미터한테.
야, 그 일 센티미터한테도 안 돼.
어디야? 뭐해?
이게 그거 해야 돼. 약간 이게 시티 팝이잖아. 시티 팝의 기원이 어디냐? 일본이잖아. 우리 옛날에 가이드 할 때 그 느낌 있는데, 자 이제 시작. One, two. 이미테루이나 오사나카이도 메모. 이게 일본어 해줘야 약간 느낌이 나. 오호모이두기다 아나다가 호모테.
웨이브 파크.
유난히 피곤하다 오늘.
깊은 곳으로 가.
어, 좋아 좋아. 그런 다음에
갈까요? 어? <laughs> 그런데?
어? 낭만을 쫓아오던 물결. 자, 오늘 저희가 웨이브파크에서 아까 분명히 낮이었는데 해가 떨어졌어요. 근데 해 떨어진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
응.
그리고 여기에 딱 어울리는 음악을 저희가 만든 것 같아요.
근데 다소 우리가 좀 기운이 떨어졌어.
응.
근데 이게 맞지.
이게 물.
밤에 에너지가 넘치면 그건 양양이고, 약간 무드 있고 살짝 세련된 분위기는 바로 웨이브파크, 여의도 시흥 이 바이브죠.
어. 아, 어.
범진이가 딱 시티 팝의 아이디어를 내서 딱 코드나 이런 걸 또 멋있게 했고, 또 정치 형이 또 멋있게 또 기타를 같이 쳐주며 음. 저희 또 같이 작업을 해서 또 한번 곡을 만들어 봤는데, 이제 웨이브파크를 위한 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이
부서지는 태양과 비춰지는 너와 나, 음, 둘만이 서 있는 곳 깊은 곳으로 빠져 우리들만의
웨이브파크 tonight. 파도 위에 그림을 그려 언제나 꿈꾸던 그 바다처럼. Oh, 웨이브파크
웨이브 웨이브 파크 웨이브파크 오늘 밤에
기타!
웨이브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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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에.
짧고 굵게.
유난히 오늘 기운이 없어서
일단 그리고 아, 물이 확실히 물하고 나오니까 이게 지금 끝나고 왕뚜껑을 안 먹어서 그러나 봐.
아니 사실 맞아, 왕뚜껑이라 줘야지 우리가 좀 기운 넣어서 하는데 지금
그러니까 원래 끝나고 물놀이 이게 지금 필수 코스가 여기요.
지금 당이 너무 떨어져 있어 우리가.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들어보셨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대로 이제 저희가 no yes라고 말씀드리면 준비됐죠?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No yes.
No yes!
Yes. 네.
아, 감사합니다.
웨이브 파크.
야, 이거 신난다.
웨이브 파크.
자, 노래 어떠셨어요? 좀 일단 뭐 웨이브파크에 대한 노래 들어보셨는데.
되게 약간 사실 중독성 있어가지고 좀 자꾸 <laughs> 생각날 것 같아요.
어, 저희가 또 뭐 음악 잘하는 세 명이 모여서 뭐 열심히 하는 거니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서핑을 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일단 좋았던 것 같고, 혹시 그 제 인스타그램에 그 릴스로 이렇게 음악으로 써도 되는지.
어.
어, 그럼요.
아, 그거는 저희가 유튜브 나오면 그런 걸 써서 주시면 됩니다.
쓰라고. 예.
일단 첫 번째 들었을 때는 아, 감미롭다.
어.
두 번째는 이제 착 감긴, 감긴다.
감긴다.
예.
미원같이 딱 붙네.
예. 마지막 그 후렴 그 있잖아요. 예.
웨이브파크.
머릿속에 계속 맴돌 것 같아요.
제가 또 혹장인이어가지고.
어, 훅제비 여기 또 훅제비.
아, 그리고
마무리 주면서 마무리로 같이 노래할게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예!
그럼 이제 노래할게요. 다 같이 준비 시작.
부서지는 태양과 비춰지는 너와 나, 음, 둘만이 서 있는 곳 깊은 곳으로 빠져 우리들만의
예. 웨이브 파크 tonight. 파도 위에 그림을 그려 언제나 꿈꾸던 그 바다처럼. 자, 다 같이
웨이브 파크, 웨이브 파크, 웨이브 파크 오늘 밤에
조정치.
웨이브 파크, 웨이브 파크, 웨이브파크 오늘 밤에.
에이! 감사합니다.
이번 코인을 드릴 거고요. 여기서 일 등 하신 분께 드릴게요.
자,
아, 진짜 저, 저거 한 번도 못 받아봐가지고 진짜.
아, 근데
선생님, 오늘
아,
맞지 아까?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이 코일을 주시면 됩니다. 자, 누가 제일 잘했습니까?
음,
아 근데 잘, 잘하고부터 그냥 정, 정이 가는 사람 주세요.
아니야.
정이 가는 사람.
한 명한테만 드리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이 코일을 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자, 둘은 가면서 손만 내려주세요, 손.
아유, 어리야. 어, 나 진짜 모든 걸 불태웠어.
자, 이 서핑 다는 포즈, 포즈, 서핑 포즈.
어, 어.
둘 다 포즈. 손을 앞으로 내밀고. 자, 누구에게 주시겠습니까? 야, 범진이? 야, 범진이? 어, 잠깐만, 이유 들을 수 있을까요, 이유?
어, 되게 계속 열심히 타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코어 밸런스나 이런 균형 감각 같은 게 너무 좋으셔가지고 바로 첫 시도부터 일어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바로 성공하셔서 네, 드리겠습니다.
아, 요.
아, 열의가 있더라고, 바로.
야. 야, 나는 정치 형이 될 줄 알았는데 예상을, 근데 열심히 타서, 확실히 열심히 탔는데 마지막에 또 멋있게 또 라이딩까지 했고.
네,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어. 어제도 우리 범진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성공했어, 성공했어.
다시 올게요, 다시.
어.
예, 진짜 나중에 와서 인증샷 남겨. 어.
아이고. No. Yes. No yes.